자, 일단 이번에 템 진단을 맡겨주신 분은, 야, 이거 닉네임이 좀 지리는데? 닉네임이 딱 팔라딘에 맞게 이제 갑옷 좀 탐납니다. 어쨌든 간에. 자, 그러면 한번 바로 시작을 <laughs> 자, 그 다음에는 보면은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엄청난 아이템들이 있어요. 나 이거 봤거든? 방금? 우리 방금 봤잖아? 와, 나 피어리스 진짜 처음 본다니까는. 전사 피어리스 놀12 끼고 있는 사람 처음 봅니다. 낭만 한손검 팔라딘 검마 격수까지 템진단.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피어리스 뿐만이 아니라 약간 옛날 아이템이라는 게 좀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라선 이어링 이런 것도 있어. 놀12 라선 이어링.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벨트는 라선 벨트 아니다잉? 그지? <laughs> 벨트는 자, 어쨌든 탈벨 가외 0 이거는 그냥 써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하나씩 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이제 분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드메템, 그러니까는 그냥 새로 사면 되는 부위고요. 여기는 버리고 새로 사면 되는 부위고요. 여기는 팔고 새로 사면 되는 부위고요. 여기는 지금 끼고 있는 거를 만들면 되는 부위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끼고 있는 부위들을 만드는 것부터 좀 건드려 보도록 하죠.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건드려야 될지. 그러면 이제 페어리 하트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는 그냥 윗잠 15% 띄우고요. 에디 공십 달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씁시다. 요거를 쓰고 새로 막 페어리 하트를 산다거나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딱 약간 해방 컷이 좀 모자랄 때 블랙하트 한 번씩 쓰는 느낌으로. 이제 나머지 부위들이 좀 문제야. 일단은 먼저 불빛마가 좀 그나마 괜찮은 부위지. 17성 달고 윗잠 15%만 띄우고요. 요 상태에서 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스페어 나오면은 20성 도전해보고, 터지면은 다시 17성 복구하고, 그 다음 스페어 나오면 20성 도전해보고, 터지면 다시 복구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20성 달아서 불빛마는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크게 문제 없죠. 자, 불빛마 클리어. 자, 그 다음에 또 문제는 사실상 장갑이랑 망토가 문제인데 21성이야. 추업도 좋고 에디 3줄 444를 토드를 해놨어. 이거는 직작해야지. 이거는 여러분들도 이해하실 거라 믿습니다. 이건 직작해야 돼요. 22성 달죠? 그 다음에 윗잠 레전 보내야 되겠지? 낭만으로 갑시다. 윗잠 한 27%만 달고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쌍크 뽑거나 크 힘 둘 중에서 하나 뽑아서 씁시다. 야, 근데 나 이런 아이템들은 너무 내가 눌러보고 싶다. 안 그래? 본주님, 스타포스와 큐브를 저에게 맡겨주실 의향. 슉슉. 모자는 추업이 조금 딸리죠. 에디가 4포 4포 011이긴 한데 이 친구는 그냥 팔고 사자. 그럼 얘네 둘 친구도 그냥 팔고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거를 뭐 어떻게 건드리기에는 에디가 딱히 되어 있지도 않고 추업이 좋은 건 아니라서 굳이 상하이는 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는 마이스터 링 구매를 좀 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네 부위까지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얼장은 지금 보장이 6세트거든요. 현재 보장이 6세트인 상황이라서 얼장을 빼주면 딱 5세트가 돼요. 지금 이미 펜던트도 빠져있고 귀걸이도 없고 벨트도 없기 때문에 응축된 힘의 결정석 대신에 샤레마를 구매를 해주면은 딱 보장 5세트 되면서 깔끔하게 spec up을 할 수 있다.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 사야 되는 걸 매물을 견적을 볼 부위들은
하레마, 마이링, 상의, 하의, 모자.
요렇게 5 부위만 그러면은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 이제 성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하게 이거보다 그냥 더 좋은 추업 한 120급 보면 한 2억 3억 정도 요즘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2, 3억 정도 쓰고 이제 성배 추업 좀 좋은 걸로 바꿔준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 요 친구 봐주면은 그냥 20성에다가 힘 대충 붙어 있는 걸로 가도록 하죠. 레전 3줄 정도? 그래도 최소한 27%는 봐야 될 것 같은데 30%에 에디 2줄 37 추업. 이거 165억이면은 그렇게 나쁜 선택지는 아니라고 생각해. 가해 8이라서 이거 165억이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지라고 보고요. 아니면은 한 150억에서 160억 수준의 27%의 에디 2줄짜리 가외 없는 거 그런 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진짜 괜찮네요. 165억이면은 지금 방금 시세 보니까는 30%에 에디 2줄. 자, 그 다음에는 또 무엇이 있었느냐? 그 다음에는 이제 마이스터 링이 있었죠. 마이스터 링은 아주 간단합니다. 굉장히 매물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자, 무조건 마이스터 링은 30% 쪽으로 좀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00억에서 한 210억 사이, 220억 비싸도 200억에서 220억 사이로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245억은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매물이 하도 없어서 그냥 꼭 일단 당장 사고 싶다 이러면은 아무리 비싸도 220억 정도까지는 그래도 타협 해볼만 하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씨 이번 달에 치킨 두 번 사 먹을 거 그냥 덜 사 먹고 말지. 약간 치킨 두 번 먹는 거 날린다 생각하고 사는 거죠. 자, 다음 부위는 상의 하의인데 상의 하의는 좀 묶어서 볼게요. 어차피 비슷하고 똑같은 부위고 그냥 그날 그날 매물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위들이기 때문에 상의 하의는 좀 묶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에 에디 두 줄. 뭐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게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30% 프리미엄이 있어요. 확실히. 잠재 27%와 30%는 다릅니다. 30%의 에디 두 줄이 250억 선이다. 그 정도면은 저는 추업만 무난하면은 가외시 막 낮은 거 아니면은 가외 5 정도 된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지. 실성능은 이제 추업 좋은 27%랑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약간 그 30%의 프리미엄이 있기는 해. 뭐 추업이 근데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죠. 56에 6%? 그다음 52에 5%? 56에 6% 정도면 괜찮은데 52에 5%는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요거 두 개 일단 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으로 상하의 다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27% 매물이 없어서 바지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바지에 27% 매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요 친구는 가외 1이기는 한데 가외 1인데 가격 생각하면은 괜찮아 보여. 330억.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팔 때 가외 0이다. 팔 때는 이제 뭐 200억? 뭐 이렇게 받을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정확한 가격은 좀 견적을 내봐야 되겠지만 계산을 머리를 좀 써봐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뭐 요런 부분도 나쁘진 않다. 뭐 산다면 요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33%여가지고 추업도 괜찮고요. 가외시 낮아서 가격이 좀 싸다. 뭐 요런 느낌으로 이제 좀 상황에 맞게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슉슉. 그냥 가지고 있는 카루뚜를 22성 갈만하지 않냐고. 그러니까 모자는 팔지 마. 모자는 팔지 말고 일단은 요거를 해방하고 22성을 달고 쓰자. 지금 당장은. 왜냐하면은 지금 당장 예산이 얼마 없잖아. 그러니까는 내가 봤을 때는 앱솔 22성 모자를 하나 사가지고 22성을짜리 쓰다가 해방할 때 팔고 그 남은 나온 돈으로 워리어 헬름 22성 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잠재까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에디도 세 줄이고 추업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예, 요 정도면은 사실상 해방하고 쓸 모자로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지금 당장 금액이 한정되어 있는데 오른쪽 모자 하다가 막 여러 번 터트리고 시발 잠재하다가 또 돈 막 수십만 원 써버리고 그러면은 앱솔 모자 못 삽니다. 일단은 해방할 때까지 또 그동안 또 돈이 모일 테니까는 메소도 모이고 할 테니까 일단 22성 앱솔 모자를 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른쪽은 그냥 일단은 들고 있으세요. 요런 느낌 가에 조금 있는 거 한 170억 정도 선으로 봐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실상 끝이 났어요. 예, 그렇게까지 해주시면은 지금 끼고 있는 아이템들 쫙 다 갈고 레벨 올리고 뭐 이것저것 다 했을 때 검마 1인분 격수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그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 좀 제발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또 열심히 만들고 있고 여러분들의 아이템을 위해서 또 열심히 뭐 이런저런 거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정말 한 번만 좀 정말 이게 이렇게 구걸하지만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